우리 띵고래가 애장에 맞이하는 김태효가 돌아섰어요.
음.
이게 어찌된 일입니까?
김태효가 완전히 돌아섰군요.
아니 제가 보니까 뭔가 줏대가 있다거나 이런 캐릭터는 절대 아닌 것.
일단 입꼬리를 봐도 네.
지가 뒤질 것 같으니까 불더라고.
음.
아주 얍실하게 붑니다.
우리 김태효가 말하는 거 한번 국회에서 본 적 있었어요.
네.
그때 굉장히 대가 약하구나라는 거 우리 한번 방송에서 얘기하지 않았어요? 생각보다 센 느낌이 하나도 아니고 약간 당황하고 밀리고 이런 모습 좀 그런 얘기 했었죠.
약간 심약한 간신 느낌이라고 우리가 얘기했었죠. 네.
센캐는 아니에요, 확실히.
근데 그냥 VIP 격노설의 그 회의 때 김태효도 분명히 그 회의 참석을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VIP가 실제로 격노했냐? 왜냐하면 김태효가 그 전에 무 질문을 자기가 받았을 때는 안 했는데요? 부인을 했단 말이죠.
그렇지.
근데 특검에 불려가니까 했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.
이 새끼 이거 진짜.
그러니까 특검에 불려가서 뭐 한 두세 번 불려간 것도 아니고 첫날 불려갔어.
어. 어.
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. 근데 이제 쭉 또 보도를 보니까 그거 말고도 더 분 것 같아.
아, 더 불었어.